산책이라 그러면 자꾸 개의 산책에 그 이제 경도되는 경향, 편향되는 어떤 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씌워버리니까 그게 아니고 고양이 외출이라고 부르자.
근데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고양이 외출.
이게 산책이라고 하면 거부감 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호, 어, 혼동을 하는 거야 사람들이.
네.
개처럼 뛰지 못하는데 왜 산책이라 그래, 하면 안 되잖아 라고 하는데, 그럼 우리는 그게 아니고 고양이 외출이라고 바꿔버리는 거야. 고양이 외출 또는 뭐 마실각이라고 하는데 그건 젊은 사람들이 못 알아듣잖아 그런 거는.
<laughs> 맞아요.
어, 이런 말을 못 알아듣더라고요 요새는.
직접 가지 않아도 뭐 안고 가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어.
일단 뭐 케이지 캐리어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포대기에 쌀 수도 있고 누구는 벌떡벌떡 뛸 수도 있고 아니면 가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준비를 해가지고 레오하고 한번 밖에 나가보죠.
네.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네, 가시죠. 아, 아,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어, 통상 저희가 H밴드라고 부릅니다.
밴드인가요? 네.
일반적으로 개한테는 이제 목에다가 그냥 목줄을 채우는 편인데 얘네는 이제 아크로바틱 선수다 보니까 네, 개는 선 상태에서 이렇게 다리를 올려가지고 이걸 빼는 게 쉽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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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음, 빼죠. 네.
네, 쉽지가 않은데 이 친구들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설사 머리가 빠진다 할지라도 음, 설사 머리가 빠진다 할지라도 어깨 한쪽에는 뭔가 걸려 있을 수 있도록 도망가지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은 제가 이 녀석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안 가지고 왔는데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밖에 나가실 때는 지피에스 tracker를 붙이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지피에스 tracker는 요 H밴드와는 별도로 따로 목줄 형태로 해서 지피에스 tracker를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긴 산책줄을 써요.
네.
얼마든지 늘어나는. 고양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아.
고양이는 풀숲으로 들어가서 엉켜버리면 아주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건 쓰지 않고 짧은, 네, 일로 와! 네, 줄을 묶습니다. 옆에 제가 몇 가지를 더 준비해 놨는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어, 밥을 잘 먹고 물도 잘 먹은 상태니까 혹시 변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의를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기는 한데 이제 산책이 아주 익숙해지면, 외출이 아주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간단한 배변 처리 도구가 있는 게 좋겠죠. 더 나아가서 아주 좋아하는 간식을 한두 봉 정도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서 통제가 불가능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음.
네, 그럼 얘네를 꼬시기 위해서 만약에 어, 조금 이렇게 덩치가 크고 흥분했을 때 다루기 힘들다면 별도의 캐리어와 고양이를 감싸기 위한 블랭켓 또는 대형 목욕 타월도 준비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조 인력도 한 명 더 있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준비가, 네, 준비가 많이 필요하죠?
보조 인력.
네, 고양이와의 외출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너 그렇게 가야겠니?
네. 어, 엄마 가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준비들이 돼 있다는 전제하에 한번 나가보시겠습니다. 고양이와 함께 산책할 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주의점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어, 다른 개나 고양이의 분변 또는 음식물 같은 것이 떨어져 있는 곳으로 고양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잘못해서 그런 것들을 먹거나 또는 손대게 되면 감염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풀이 우거진 곳을 산책할 경우에 이런 쪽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통제해 주시는 겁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줄이 엉켜서 고양이를 꺼집어내는데 곤란을 겪게 되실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어린 아이들, 빠르게 움직이는 자동차나 오토바이, 그리고 경적을 내면서 지나가는 자동차 등인데, 이런 것들이 지나가면 고양이는 놀라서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튀게 되고, 예를 들어서 차도 주변을 겪고 있, 걷고 있었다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고양이가 너무 흥분했다든지 또는 산책을 너무 잘해서 사람을 끌고 나가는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줄이 풀려서 고양이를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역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서 고양이를 통제해야 된다라고 하면 들고 있던 캐리어 안으로 집어넣거나 또는 타올을 이용해서 가볍게 감싸서 들어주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고양이의 산책 또는 외출은 개랑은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처음에 보면 어리둥절해요. 이렇게 주변을 뚫레뚫레 살피고 그냥 저희는 놔두면 돼요. 얘가 하자는 대로. 조급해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제 첫날이니까 이렇지, 이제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열 번 나오면 그다음부터 이제 벌떡벌떡 뛰어다니는 거죠. 응? 응? 가봐. 가고 싶은 대로. 응? 제가 줄을 이제 느슨하게 잡고 있는 걸 잘 봐주세요. 본인이 가고 싶은. 그러다가 만약에 이런 곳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딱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게 고양이 외출입니다. <laughs> 응? <laughs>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얘네한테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얘네한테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이게 고양이 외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얘네한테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이게 고양이 외출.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고양이 외출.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이게 고양이 외출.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장난감이 불필요해지는 거예요. 이게 고양이 외출. 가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멋쟁이 고양이 레오와 함께 망원정을 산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물론 사실 이제 오늘 레오가 되게 기대한 것보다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저도 놀랐는데 모든 고양이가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이게 가능한 고양이는 전체 저희가 키우는 고양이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잘 사회화가 되어 있어서 혼자서 얼마든지 어려움 없이 산책할 수 있는 사례를 보여드렸고, 그리고 다음에는 이게 안 되는 나머지 약 구십 퍼센트의 고양이들에게 어떻게 세상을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양이를 보는 색다른 시각, 고양이 박사 심용주입니다. 감사합니다. 빨라. <laughs> 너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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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진정한 산책을 보여주네. 이렇게 외출 또는 산책을 하고 들어왔는데 녀석이 발바닥을 땅에 디뎠죠. 그래서 혹시 모를 네, 오염원을 방지하고자 유아용 물티슈로 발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흙을 밟거나 그러진 않아서 블루 닦을 필요까지는 없고, 다만 이제, 어, 심각한 오염물질을 밟았다 그럴 때에는 발 전체를 닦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목욕을 하는 것도 고려할 수는 있어요. 근데 오늘은 아주 가벼웠기 때문에 음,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이, 어, 이런 식으로 외출 또는 산책을 하는 고양이들은 구충 부분을 조금 적극적으로 고려하셔야 돼요. 보통 댁에서 키우는 경우에는 사실 신발장에 접근하지 않으면 구충이 불필요한데, 이런 친구들의 경우는 이제 앞으로 연 한 이 회 정도, 어, 구충약을 처방받으시면 무리가 없겠습니다. 네.